안녕하세요, 백토카이로입니다. 금미녀의 이제 배 마사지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그 체격이 상당히 왜소한데 많이 안 먹을 것 같은 이 친구가 늘 이제 예민한 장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 하는데 배 마사지를 좀 찍어 보겠습니다. 누우실까요?
배예요?
네. 제일 예민한 데잖아. 편안하게. 벌써 이 가스가 잔뜩 차있어. 달래면서 편안하게 할게. 지금 긴장 풀어보세요. 편하게. 장이 안정화되어 있어야 관절이 안 아파요. 지금 이제 관절 부위 아픈 데 있어요? 어깨나 허리, 뭐 무릎,
어깨랑 무릎이요.
어깨, 무릎, 무릎 어디가 아파요?
이쪽이요.
그쪽. 음.
앉을 때,
음. 아파요.
네.
음. 그럼 배 마사지 풀고 나서 무릎 딱 구부렸을 때 안 아프면,
그럼 배가 아프겠죠?
어, 이게 살살 풀어줄 거라니까? 안 아프면 못 믿어?
못 믿어요.
진짜지? 음, 안 아프다고, 안 아프게 해주고 일부러 또, 음.
안 아프게 해주고 안 아파야 괜찮은데 배는 아프고 무릎이 괜찮아지면 배가 아파요.
그래. <laughs> 나는 적어도 한 구십 퍼센트는 안 아프게 해줄 수 있어. 안 아프게 해줄 수 있는데 네가 거짓말을 하면은 내가 모르는 거니까. 안 아픈데도 아프다고 하면은,
어, 이 정도 앞까진 괜찮아요.
그치? 이렇게만 풀을 거야.
네.
응. 항상 배 마사지는 시계 방향으로 하는 게 좋아. 순환하는 이제 원리가 시계 방향 쪽이기 때문에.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 장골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골반 안쪽에. 장골근을 이렇게 지그시 눌러줘도 무릎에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어차피 무릎 쪽으로 내려가는, 하체 쪽으로 내려가는 혈관이 다 이 배에서부터 출발을 하기 때문에 배의 긴장성을 덜어주게 되면은 하체 혈액순환이 좋아지죠.
여기 당기는 거 있죠?
네.
이거 아프죠? 이게 이제 장요근이에요, 장요근. 다리를 접었다 폈다 하는 근육. 왼다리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커브를 만드는 자세를 갖고 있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밀려 나가야 되거든. 그래야 무릎이 오픈되면서 덜 아픈 거야. 근데 이 골반도 같이 안으로 돌고 in curve가 되고 다리도 internal이 이렇게 된 상태가 되면은 무릎은 아플 거다.
음.
아프죠?
네.
그렇기 때문에 골반을 이렇게 옆으로 밀어주는, 집에서 혼자서 이렇게 마사지건을 갖다가 대줘도 되고
음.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되겠죠. 이게 장요근이에요. 여기가 장요근이 내려가는 자리. 장골근과 장요근 관리는 이렇게 해주면 좋다. 우리 오장육부 중에 제일 중요한 근육들이 장요근이거든요. 오장육부를 이제 순환을 잘 시키는 근육이 있다면 그 외에 이제 복직근, 복횡근, 그리고 외복사근, 이런 이제 근육들이 또 있죠. 제일 깊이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몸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동작을 취할 때 상당히 많이 관여하는 근육입니다. 배가 안정이 돼야 관절이 좀 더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장요근과 장골근은 이렇게 관리해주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오른쪽에도 똑같은 장요근이 있어요. 근데 왼쪽의 느낌하고는 다르죠.
네.
여기는 좀 더 타이트하고 여기는 이제 처졌고, 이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는 습관 때문에 이렇게 짝다리 짚는 습관, 음, 벌릴 때, 그리고 옆으로 자는 습관, 그래서 골반이 벌어져 있다 이쪽이.
이렇게 잘.
얘도 이쪽에 장골이 뒤쪽으로다가 많이 꺾여 있는 자세, 후방면이라고 표현을 하죠.
음.
뒤쪽으로 밀려 있다는 거예요.
전상장골, 후상장골.
이렇게 돌아간 거예요.
음, 자세가 이렇게 틀어지니까 음. 이렇게 장이 이쪽에 늘 뭔가 고여있는 듯한 느낌, 여기를 당기는 느낌. 이렇게 이제 쭉 가고, 그러면서 이제 이 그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넘어가는 자리가 치골 라인으로 이렇게 넘어가요. 그래서 그 라인을 엉치 뒤쪽에 이제 넘어가기 때문에 풀 때 이 라인도 다 같이 풀어주면 좋죠. 이 라인 쪽 이해되죠?
네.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여기가 안 아플 거다. 어때요?
모르겠어요.
뻥치지 말고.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아파? 아직도 아파?
아니요?
아니, 안, 아, 안 아프면 안 아프다고 표현을 해야지. 모른다는 말은 뭐지? 뭔가 이상한데?
모르겠어요.
<laughs> 아닌 것 같다?
모르겠어요.
<laughs> 늘 아파서. 어때요?
이렇게 접을 때가 아픈 거거든요?
음. 근데 아프냐는 얘기지 지금.
아니요, 아프진 않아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장요근과 장골근 관리를 하면은 무릎의 통증을 감소시켜 줄 수 있다. 이 무릎이 난 항상 안으로 들어오는 무릎이라서 그래요.
응.
예, 바깥쪽으로 벌려봐요. 아플 일이 적지. 근데 잘 안 벌어져.
네, 이게 다예요.
습관이 이 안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얘는 잘 벌어지, 그치?
음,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스스로 관리한다면 일어나봐요. 자리에서 일어나봐요.
이 위로요?
음. 수완 자세 한번 해볼까? 수완으로 한번 가보자.
수, 에?
엎드려 볼게.
어떻게 해요?
엎드려봐.
누워요?
엎드릴 거야.
어떻게 해요?
그냥 이대로 엎드리라고.
이렇게 해요?
<laughs> 음. 자, 이, 이 다리를 접어. 자, 그리고 상체를 들어 올릴 거야. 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아, 예전에 했던 거예요?
음. 음, 그것도 이제 방법이고. 그러니까 이쪽, 이, 여기 이 골반이 안 벌어지니까 올라가고. 그렇지. 이게 위로 아래로 이 고관절을 풀어주는 거지. 이 자세로. 그리고 팔을 펴볼게요. 팔을 어깨 옆에 놓고 이쪽도 놓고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쭉 들어 올려서 여기에 긴장하고 있는 타이트한 이 그 장요근을 숨 쉬어 볼게요.
아,
깊은 숨을 집어넣고 천천히 내쉬면서 내려가고, 다시 한번 숨을 채워서 올라옵니다. 숨을 채우면서 올라오세요. 후 내쉬면서 이완시키고 후. 이렇게 해서 여기만 관리해도 이렇게 하는 관리 방법이 있고, 자, 일어나 볼게요. 오른쪽 무릎을 구부립니다. 무릎을 구부리세요. 상체를 세운 다음에 런지, 런지 자세.
아, 얘를 세워요?
음, 런지 자세에서 이 다리가 그냥 그대로 뒤로 살짝 빠져요. 그렇지. 그대로 상체를 세울 거야. 그렇지. 그대로 숨 쉴 거예요. 그럼 여기가 타이트했던 부위가 어때요?
늘어나요.
음, 늘어나고 음, 허벅지 앞쪽까지 근육량이 이제 연결이 되죠.
여기까지 당겨요. 네.
그래서 이 무릎이 아픈 이유도 그렇게 그 늘 긴장하고 있는 장요근 때문에 통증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요 관리도 중요하다.
음,
근데 여기 허리가 아픈 이유가 그거거든.
음.
여기가 안 풀리니까 요 복횡근 쪽을 여기 타이트하게 만들거든.
여기가 딱 당겨요. 그 마사지 했던.
그렇지. 음, 그 라인 쪽이 다 당길 거야.
네.
음. 그래서 이제 벽 같은 거 있으면 벽 기대고 해도 되고, 자세가 이제 중심을 잘 못 잡으니까 하체가 좀 불안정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런지 자세 이렇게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앉아보시고 다시 이제 무릎 체크해 보세요.
음. 뚝뚝, 뚝뚝 소리 나고 잘 나요.
안 벌어졌던 거, 안 벌어졌던 거 잘 벌어지죠?
네.
네. 이렇게 이제 집에서 스스로 케어할 수 있는 방법, 장골근과 장요근 관리도 이렇게 하면 좋다 라고 보시면 돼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